오늘 애청자분 중 한 분께서 5토막 났던 시드를 제 영상 보고 다 복구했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오셨습니다. 제가 올려드렸던 그 선물 기초 영상들 열심히 공부하셔서 저레버리지, 저배율로 해서 3달 반 만에 복구를 하셨다네요. 굉장한 거죠. 제가 다 기뻐서, 사실 그 토막난 상태에서, 시드가 토막난 상태에서 조급해지잖아요. 그래서 막 고배율 쓰고 고배율 쓰다가 또 청산당하고 그러는데, 참 마음을 다 잡으시고 기본을 지키시면서 토막난 거에서 이제 5배 시드를 오히려 불리신 거니까 그 경험을 살려나가시면은 머지않은 시점에 부자가 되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이 코인 하시다 보면 새벽에 자다가 깼을 때 폰부터 먼저 들여다보시죠. 다 압니다. 저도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제 코인을 몇 년 하게 되면 아주 그냥 녹초가 되죠. 피곤하고 지칩니다. 저도 잠을 막 한두 시간씩 쪼개 자면서 하루 20시간씩 단타만 한 적도 있었는데, 진짜 사람이 할 짓이 못 되죠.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장투를 하면 되지 않냐, 그렇게 불안하지 않게 투자할 수 있지 않냐 하는데, 말이 쉽지 장투도 이게 속앓이 하는 거는 마찬가지죠. 올라갔다가 다시 내 평단으로 내려오면 아, 그때 팔걸. 그러다 또 떡락이라도 맞으면은 아주 괴롭죠. 단타나 장타나 이 투자라는 건 참 괴로운 게 마찬가지인 것 같고, 내가 이 트레이딩에 이것저것 신경 안 쓰고 돈만 맡겨놓으면은 알아서 복사를 해준다, 돈을. 근데 그 돈 복사를 해주는 이용료가 무료다 라면은 한번 알아보는 것도 좋겠죠. 제가 이건데 본매매예요. 본매매인데 오늘로써 딱 4일 차인데 수익률이 나쁘지 않아요. 이거 보시면은 이게 이제 하루 조금 넘어간 거고, 지금 시간은 이게 처음에 했던 4일 된 5일 넘어가고 있는 지금 보세 수익률이고, 각각 7%, 하루 만에 3.5%를 아까 넘겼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플에서도 이렇게 수익률 쉽게 확인할 수 있고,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
이 파이넥스라는 거래소인데 회원에게 무료로 매매봇을 대여를 해줍니다. 이 파이넥스라는 거래소는 여기 있죠. 14위인데 코인베이스보다는 조금 순위가 낮고 거래대금 순위가 비트맥스보다는 더 위에 있네요. 그리고 미국, 싱가포르에서 각종 금융 라이센스를 획득했다고 하니까 신뢰가 간다. 블룸버그에서도 파이넥스의 감정이 배제된 본매매에 대해서 언급을 했었고, 여기 파이넥스. 이 파이넥스는 바이낸스하고 후오비의 마켓메이커 협력업체입니다. 그래서 먹튀 가능성은 거의 없겠구나 라고 일단 생각을 했어요. 대부분 마찬가지겠지만 제가 지금처럼 이렇게 일을 하면서는 트레이딩에 완전 몰입이 어렵죠. 시간도 많이 투자하기가 쉽지 않고. 그래서 항상 저는 본매매, 카피 트레이딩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았는데, 예전에 본매매는 너무 싼 걸 쓰면 손실이 나는 <laughs> 봇을 쓰게 되고, 또 비싼 걸 사서 쓰자니 과연 진짜 좋을 것인가 해서 구입 자체가 일단 망설여지더라고요. 이 돈 복사를 하기 좋은 투자처를 찾아놔야 나중에 졸업할 정도의 시드를 벌게 되면 이 본매매나 카피 트레이딩에 적절히 분산해서 맡겨두고 놀러 다니면 되겠죠. 가족끼리. 나는 신경을 안 써도 알아서 인플레 이상으로 돈을 복사를 해준다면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또 졸업할 시드 정도는 안 되지만 벌다 보니까 시드가 생각보다 커져서 이 잔고에 남아있는 현금 비중이 너무 크다 하면은 적절히 떼서 이 본매매 같은 거, 카피 트레이딩 같은 거 돌려봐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아마도 본매매가 가장 필요한 분들은 항상 꼭지에서 매수하시고 바닥에서 매도하시는 분들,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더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반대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불장인데도 내 시드는 토막이 났다, 이런 분들은 감정에 휘둘리는 매매를 하고 계신 거거든요. 우리 운전기사님들은 우리의 심리를 교묘히 이용해서 털어먹죠, 우리 시드를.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 감정 매매를 제어를 해야 되는데, 이 기계적으로 매수도를 반복해주는 봇을 선택해서 맡겨보시는 것도 좋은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맡겨놓은 동안에 본인도 좀 공부를 하면서 실력을 좀 키우고 연습도 하고 그러면 되죠. 저는 이 파이넥스에서 천지봇, 교차거래봇이라고 하는데 천지봇을 가장 많이 쓴다고 하길래 저도 천지봇을 일단 선택을 했어요. 봇 이용료는 당연히 무료고요. 이 천지봇의 원리는 간단해요. 요 그림으로 잘 설명을 해주고 있죠. 일정 그리드를 이렇게 그리드를 만들어서 천지봇이 이 그리드는 자동으로 설정을 하죠. 그리고 일정 그리드 내에서 내려오면 매수, 그리고 또 올라오면 매도, 올라오면 매도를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률을 조금씩이지만 차곡차곡 쌓아가는 방식의 매매봇입니다. 물론 매매는 자동으로 봇이 진행을 하고, 실제로 이 원리는 주식이고 코인이고 기관들이 많이 선호하고 활용하는 매매 방식이죠. 사실 우리도 이렇게 하면 수익률에 도움이 된다는 거는 알죠. 많이 벌진 못하더라도 적어도 덜 잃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는 알고 있는데, 실제로 실행하는 데는 내 감정이 개입되기 때문에 이러한 기계적인 봇의 매매가 쉽지는 않죠. 가격이 조금만 오르면 비싸서 못 사겠고, 또 조금만 내리면 더 떨어질까봐 못 사고, 그런 경우가 있죠. 또 내가 사놨는데 조금만 올라도 불안해서 팔고, 근데 한참 더 가죠. 그리고 내릴 때는 절대 손실 적을 때는 안 팔다가 한참 내린 다음에 홀드하기가 너무 괴로워서 그때 팔죠. 근데 그게 바닥이죠, 항상. 그래서 직접 투자를 하게 되면은 수익을 길게 가져가기가 사실 가장 어려워요. 저도 그렇고. 근데 이 천지봇의 그리드 매매는 그것을 가능하게 해줄 수 있다. 그래서 천지봇은 일명 존버봇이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이 파이넥스가 모바일에 최적화된 사이트라서 일단은 스마트폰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파이넥스 회원가입 페이지로 가셔야 되는데, 파이넥스 초대 링크는 제가 이 영상 설명 페이지에 적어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 블로그 포스팅 주소도 같이 적어 놓을 테니까 블로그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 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금방 쉽게 봇 설정까지 마치실 수 있을 거예요. 회원가입은 쉽죠. 메일이랑 그냥 패스워드, 본인 메일하고 패스워드 넣고 회원가입 그냥 하시면 됩니다. 회원가입을 하셨다면 파이넥스 어플을 까는 게 편하세요. 어플을 회원가입하면 어플 깔라고 나올 거예요. 아니라면 여기 플레이스토어에서, 스마트폰 플레이스토어에서 파이넥스를 이렇게 치시면 바로 파이넥스 무료봇이 장착된 거래소라고 나오는 걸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파이넥스 어플이 다 설치됐다면 실행시켜서 좀 전에 가입하셨던 이메일과 패스워드로 로그인 하시면 되겠죠. 가입만 하시면 끝은 아니죠. 인천 앞바다가 사이다로 변해도 돈이 없으면 못 마십니다. 파이넥스로 입금부터 시켜야 되는데, 파이넥스 들어가 보시면 현물들도 다양하게 거래를 하고 있으니까 보내고 싶으신 코인으로 송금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일단 리플을 선호한다고 말씀드렸죠. 전송 코인으로. 싸고 빠르니까. 리플이 안 될 때는 뭐 트론 같은 거, 트론도 괜찮죠. 역시 싸고 빠르죠. 그래서 국내 거래소나 타 거래소에서 리플이나 트론을 이용해서 파이넥스로 송금을 하신 다음에는 이 현물 거래가 다 있으니까, 만약 리플로 보내셨다 하면 여기 XRP, USDT 현물 거래에서 XRP 리플을 매도하시면 되죠. 그러면 USDT로 바뀝니다. 트론 같은 경우에는 TRX USDT를 찾아서 거기서 TRX 트론을 매도를 하시면 되겠죠. USDT로 왜 바꾸냐면 봇을 돌리려면 테더 USDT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USDT로 하는 거고, 테더로 바로 전송을 하셔도 되고, 지금 보시면 여기 저는 계산하기 좋게 테스트용이라서 처음에 딱 1000 테더만 입금했어요. 1000달러, 1000불. 4일 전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총 자산이 1045달러니까 이미 약 4일 만에 4.5% 정도 수익이 났죠. 근데 여기서 내 자산의 80% 이상은 어제 시작했어요. 어제 봇을 돌린 거거든요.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 천지봇의 최소 투자금이 180 테더 정도 되거든요. 180불. 처음에는 불안하니까 일단 최소 금액으로 테스트를 해봤죠. 그리고 3일 정도 최소 금액으로 돌려보고 오, 할만하네 해서 나머지 어제 저녁에 800 테더 정도를 추가로 투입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831 테더, 이게 어제 투자한 거고 하루하고 조금 지났어요. 지금은 시간이 조금 지났고 요게 처음에 최소 금액으로 4일 전에 투자한 금액의 현재 수익률이고요. 하루 조금 지나서 약 4% 정도 수익률이 났으니까 대단한 거죠. 물론 이제 어제 새벽에 비트가 떡상한 영향도 있긴 있는 것 같고 매일 이렇게 수익이 막 3, 4%씩 나진 않겠죠. 하루 3%가 수익이 넘게 되면 연간 수익으로 따지면 1000%가 훌쩍 넘잖아요. 운이 조금 좋긴 했다, 투자 시기가. 자, 이제 파이넥스 가입하고 입금까지 마쳤으면 본격적으로 천지봇 세팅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되게 쉬워요. 예전에는 참 봇 세팅하는 이런 방법도 되게 복잡하고 어려웠는데 이제 세상이 좋아져서 클릭 몇 번이면 봇 세팅도 자동으로 가능하다. 아주 간단하니까 영상 지금부터 보시면서 스마트폰 어플 키시고 따라 하셔도 되고 혹은 천천히 블로그 보시면서 따라 하셔도 금방. 천지봇은 현재 아까 그 웹페이지에서는 안 되고 모바일에서만 설정이 가능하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블로그 따로 캡처 제가 하면서 폰에서 캡처한 화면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입금까지 마치고 테더로 준비한 단계에서 어플을 이렇게 실행을 하시게 되면 처음에 홈에 있을 거잖아요. 근데 여기 하단에 중간 부분에 거래라고 된 부분을 일단 처음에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상단에 가운데 자동매매 이거를 두 번째로 눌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하단에 요 봇 생성하기를 차례로 눌러주시면 돼요. 1, 2, 3. 간단하죠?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뭐 화면을 조금만 내려보던가 아니면은 처음에 나올 수도 있고, 여기에 천지봇이라고 써져 있는데 BTC 천지봇을 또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중요한데 이 천지봇에 얼마를 투자할 건지 투자 금액을 여러분이 설정해 주셔야 돼요. 일단은 여기 여러분이 테더로 잘 바꿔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전 1000 테더라고 했잖아요. 1000 USDT 여기 제가 사용 가능한 봇에 투자 가능한 금액인데 처음에는 좀 불안하니까 최소 금액을 하고 싶었죠. 여기 보시면 여기에 총 투자가 175.943이라고 나오잖아요. 요게 요 앞에 단이 최소 투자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조금 긴가민가 싶으신 분들은 최소 금액으로 저처럼 먼저 며칠 돌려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176 테더, 176달러를 처음에 투자를 한 거죠. 총 사용 가능 금액의 17%를. 그래서 이 숫자만, 투자 금액 숫자만 입력하고 거래봇 생성하기를 누르면 끝나요. 네, 설정 다 된 거예요. 제가 할 때 4일 전 그때는 최소 투자금이 이렇게 176 테더였는데 지금은 비트 가격이 조금 올라서 아마 한 180 테더, 180불 정도 이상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실행할 때는 요 숫자가 달라져서 아마 나올 거다. 비트 가격에 따라서 변동이 되죠. 그래서 테스트만 해보겠다 하실 분들도 한 200 테더, 한 25만원 정도는 입금을 하셔야 최소 금액으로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면 거래봇 생성하기 눌러주면 뭐 파라미터 확인, 뭐 화면 나온 다음에 확인 눌러주면 여기처럼 막 주문 중 막 쭈루루루룩 떠요. 봇이 이제 주문을 하고 있다는 그 말이죠. 그리고 다음에 바로 요 화면으로 넘어가요. 이미 시작이 된 거죠. 처음에는 빨간 걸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죠. 저도 처음에는 좀 뜨끔했는데 빨간 걸로 시작해서 얼마 안 있어서 초록으로 전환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왔다 갔다 마이너스 플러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수익 나고 있는 거 수익금 인출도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에 화면에 보시면 여기 달러 표시가 있는데 요걸 눌러주시면은 뜨더라고요. 이런 화면이. 돌린 지 얼마 안 됐었거든요. 녹색 전환된 다음에 한번 눌러봤는데 뭐 7달러나 수익 인출이 가능하다고 나오는데 요거는 그 주문 다 넣고 남은 짜투리 금액까지 같이 해서 수익으로 인출할 수 있는 게 나오니까 처음에 하는 거는 실제 100% 수익분은 아닌 거다라는 거고, 일단 모두 인출을 누르게 되면 뭐 다른 봇들도 같이 인출하시겠습니까? 뭐 확인 같은 거 뜨는 것 같고, 그래서 인출을 눌러주면은 요렇게 profit 이득 수익 인출하면서 이래서 7불이 7테더가 다시 현물잔고로 그냥 들어오는 거죠. 시험 삼아 한번 해봤어요. 아마 여기 파워 버튼, 전원 버튼은 본매매를 종료시키는 버튼 같고, 요 중간 거는 누르게 되면 요런 자기 수익률 자랑하는 공유 화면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하루에 3.57%였으니까 연간 수익률로 환산하면 뭐 738%다. 그러니까 이게 시간 단위겠죠. 하루하고 조금 넘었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건데 1이라고 18시였네요. 근데 이렇게 되진 않겠죠. 이제 좀 운이 좋은 기간이 있긴 있더라. 마이너스 나는 기간도 있긴 있겠죠. 이렇게 마이너스가 났다가 세팅하고 뭐 플러스 났다가 마이너스 났다가 그 다음에 안정적인 플러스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거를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MBTC라고 있어요. MBTC. MBTC는 뭐야 하실 텐데 여기도 보면 MBTC라고 나와 있죠. 이 천지봇은 소액 투자가 가능하게 하려고 MBTC 단위를 쓰더라고요. MBTC는 밀리비트코인의 약자고, 이 밀리비트는 0.001 비트를 뜻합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으로 치면 1밀리비트는 1MBTC는 5만 얼마 되겠죠. 한국 돈으로. 이 밀리비트를 왜 쓰냐면 이 천지봇 최소 투자 금액이 밀리비트를 안 쓰게 되면 3,500불, 최소 금액이 3,500불 이상이어야 되는데 이 소액 투자자에게는 너무나 큰 돈이다. 3,500불이면 400만 원도 넘잖아요. 그래서 소액 투자도 가능하게끔 이 밀리비트를 활용하고 있더라. 나중에 봇을 종료하고 만약에 투자 자산의 일부가 MBTC로 밀리비트로 들어오게 되면 MBTC USDT pair에서 이렇게 NBTC USDT pair에서 NBTC를 매도를 치게 되면 테더로 바꿔서 들어오겠죠. 저는 그래서 3일 정도 최소 금액으로 테스트를 돌려보니까 할만하다, 괜찮더라 해서 1000 테더 중에 남은 830 테더 정도를 어제 나머지를 다 투자했습니다. 남은 시드로 아까 했던 거 똑같은 방식으로 또 다른 거래봇을 생성하면 되죠. 그러니까 봇을 저는 이제 두 개를 돌리게 되겠죠. 모바일에서도 내가 투자 자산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거래 내역, 주문 내역 다 깔끔하게 확인할 수 있고, 웹에서도 여기 나의 주문에서 내 봇에 들어가면 이렇게 다, 지금 봇 제가 두 대를 돌리고 있다고 했잖아요. 두 대가 하고 있는 주문 상세 내역, 이 봇이 현재 주문 들어가 있는 가격대, 거래 기록 이런 것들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 천지봇은 요 그림을 보면 이해가 되시겠지만 등락폭이 비교적 크면서 횡보하는 장에서 수익 올리기에 적합할 것 같아요. 그리고 현물 투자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락하는 원웨이, 하락 원웨이 장에서는 약점이 조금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제가 직접 경험은 안 해봐서 좀 장기적으로 요 봇을 제가 돌려보면서 공유할 내용이 있으면은 더 공유를 해드릴게요. 또 요런 차익봇이라는 것도 있던데 그것도 좀 나중에 연구에 시간이 되면 연구를 해보고, 이 봇들마다의 알고리즘 약점, 강점을 좀 분석을 한 후에 적절히 분산 배치하고 또 시기별로 조절을 하다 보면 이 봇을 활용한 매매에서 꽤 괜찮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텔방에서 시장 방향성 이런 거 얘기하는 것들 같이 참고하셔서 봇 운영하는데 접목을 하면은 그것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제가 지금 투자 시점이, 진입 시점이 좀 좋아서 수익률이 생각보다 너무 좋긴 한데 손실도 날 수 있는 거잖아요. 저도 한 4일밖에 지금 해서 해보지 않았던 거니까 손실이 날 경우도 대비를 해서 몰빵은 절대 안 되고, 이 본매매를 하더라도 자신의 포트폴리오에서 분산 투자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파이넥스 천지봇을 통한 자동 돈 복사, 여러분도 꼭 같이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